여러분, 첫 집을 사고 나면 이제 한숨 돌렸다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이제 슬슬 궁금해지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 투자집은 내가 어떻게 사야 할까? 그 다음 스텝은 뭐지? 라는 궁금증을 갖고 계실 수 있을 텐데요. 오늘 바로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을 가져왔습니다. 첫 집을 산 후에 다음 투자로 가는 전략 네 가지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평밀입니다. 저희는 미국 부동산을 똑똑하게 하는 방법들을 찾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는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인트로에서 말씀드린 대로 첫 집을 산 후에 그 다음 투자를 준비할 수 있는 방법들 네 가지를 말씀을 드릴 텐데요. 여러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전략으로는 여러분의 집의 가치가 어떻게 상승하고 있는지를 잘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자산이 먼저 올라가야 그 다음 투자 전략이 가능하니까요. 그래서 자산이 올라가야 하기 때문에 그 자산을 계속해서 추적하시는 게 중요한데 어떻게 추적하시냐면 주변 시세 변화를 주기적으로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그거는 여러분들께서 하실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한데 가장 쉽게는 질로우나 레드핀 같이 부동산 플랫폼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집 가격이 어떻게 상승하고 있는지 마켓 리포트를 읽어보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마켓 리포트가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 더 정확하게 시세를 아시기 위해서는 매년 오는 세금 고지서를 보셔서 assessed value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지 그거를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에 유사 매물이 팔린다고 하면은 그 매물들이 과연 얼마에 팔리는지 계속해서 트래킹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살고 계신 집과 매우 비슷한 집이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에서 팔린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집 역시 그 정도 상승했다고 저희가 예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주변의 집이 어떻게 팔리고 있는지 그 주변 시세를 잘 알고 계시는 것이 여러분들이 자산이 얼마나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얼마나 잘 성장하고 있는지를 추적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보통 집값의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오른다고 하면은 그때 저희가 refinancing이나 HELOC 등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산이 어느 정도 불어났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집 가격을 잘 추적을 해보시고 첫 집이 샀을 때 비교해서 얼마나 빠르게 집값이 성장을 했는지를 추적을 해보시다 보면 그 다음 전략을 짜시기가 쉬워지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자산을 추적하고 있다가 집값이 어느 정도 상승을 했을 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refinance. Refinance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텀과 rate refi 할 수 있고요. 아니면 cash out refinance가 있습니다. 레이트과 텀을 어, refi 하는 경우에는 내가 매달 나가는 지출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이자율이 높을 때 사셨거나 혹은 텀이 삼십 년에 있는 거를 좀 조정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레이트과 term refinance가 좋은 방법일 수 있지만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집에 equity가 많이 쌓여 있고 집 가격이 상승했기 때문에 내가 tax free로 돈을 빼고 싶다 할 때는 rate과 term refi가 아니라 cash out refinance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Cash out refinance는 여러분이 샀던 가격과 지금 현재 value가 차이가 많이 날 경우 그 차이의 equity를 여러분들께서 엘티브이에 따라, loan to value에 따라 여러분들께서 cash out으로 돈을 받으실 수 있는 건데요. 그 돈은 tax free money이기 때문에 세금적으로도 매우 큰 benefit이 있습니다. 하지만 refinance 같은 경우에는 closing fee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refinance calculator를 통해서 closing fee를 계산을 해보시고 배보다 배꼽이 큰지 그걸 잘 보신 다음에 결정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집을 사시고 나서 refinancing을 언제 할지도 고려해 보시는 게 중요한데 코로나 후에 집 가격이 급성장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cash out refinance를 하셨습니다. 하지만 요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집값이 상향 조정되는 곳들도 있지만 지금 하향 조정되는 곳들도 있기 때문에 섣불리 cash out refinance를 하셨다가 오히려 돈을 넣으셔야 하는 경우도 생기니까 하향 조정되는 마켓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cash out refinance 하시기 전에 주변 시세를 열심히 공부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세 번째는 첫 집을 credit card처럼 히락을 사용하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히락은 집 자체가 credit card가 되는 만큼 여러분들께서 쓰시는 금액에 따라서 이자가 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equity를 신용카드처럼 집을 담보로 사용하실 수 있는 거라서 조금 risky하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의 집을 건들지 않고, 그러니까 자산을 유지하면서 여러분이 돈을 돌리실 수 있는 방법으로는 히락이 정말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고려해 보실 수 있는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 역시도 자산이 성장했다는 가정하에, 내 equity가 조금 더 많이 쌓였다는 가정하에 이걸 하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첫 집을 사시고 일, 이 년 안에는 히락을 여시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Full cash로 사시지 않은 이상은. 하지만 여러분들이 오 년, 육 년, 팔 년 그렇게 지내시다 보면 집의 가격이 올라감으로 인해서 여러분들께서 히락을 여실 수 있고 그 히락을 여신 그 액수로 그거를 다음 투자집으로 돌리실 수 있기 때문에 첫 집이 나의 자산 담보가 되어서 다음 투자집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전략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히락의 단점은 분명 있습니다. Closing fee가 또 있고요. 그리고 이자가 변동이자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자율이 높을 때에는 이자가 많이 들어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잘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이 또 한 가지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히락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음 투자집을 사셨는데 그 투자집이 수익률이 너무 낮다, 혹은 그 투자집의 수익률이 히락의 이자율보다 낮다 하시면 그건 좋은 투자가 아닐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께서 히락을 여셔서 다음 투자집을 사시는 거면 어느 정도의 큰 수익률을 기대하고 돈을 빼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투자집에서 돈이 전혀 돌지 않고 cash flow가 마이너스다 하시면 이자는 이자대로 나가고 cash flow는 마이너스대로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아주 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히락을 통해서 투자를 하시는 경우에는 이자를 다 감안하고도, 내가 이자를 다 내고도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구조의 투자인지 그거를 잘 생각을 하시고 투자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네 번째는 어떤 게 있냐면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 됩니다. 첫 집을 살고 계시다가 투자 집으로 전향을 하실 때 어떤 타이밍을 잘 보셔야 되냐면 첫 번째로는 최소 일 년은 사셔야 돼요. 왜냐하면 에프에이치에이 loan으로 사셨을 경우에는 최소 일 년은 여러분들이 거주한다는 전제 하에 여러분들이 에프에이치에이 loan을 받으신 거기 때문에 반드시 일 년 후에 투자집으로 바꾸셔야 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 일 년은 거주를 하셔야 되고 일 년이 됐을 경우 여러분들께서 또 다시 에프에이치에이 loan을 사용해서 이사를 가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에프에이치에이 loan은 한 번만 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거주용 집을 처음 살 때, 그러니까 내가 거주할 집이 이 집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집이 한 집밖에 없다면 에프에이치에이 loan을 계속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move up 시나리오는 연식이 있는 집을 좀 사셔서 일 년 정도 살면서 그 집을 고친 다음에 그 집의 forced equity가 많이 올라갔을 경우 cash out refinance를 통해서 수리비를 다 회수하시고 그 회수한 돈으로 또다시 에프에이치에이 loan을 사용하셔서 삼 점 오 퍼센트 다운하신 다음에 다음 투자집을 사시는 그 방법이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투자집에 move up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rental income이 생기기 시작하면 우리가 얘기하는 디티아이의 그 I가 점점 커지잖아요. 왜냐면 나의 income이 늘어나는 거니까요. 그래서 rental income이 계속해서 모이다 보면은 여러분들께서 자가 집에 mortgage를 다 커버하고도 남는 그런 cash flow를 반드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기존 집은 계속해서 이사를 가면서 점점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가실 수 있고 그 대신 내가 전에 살았던 집들은 다 투자집으로 전향을 했기 때문에 거기서 나오는 렌탈 수익이 나의 수입으로 인정이 돼서 내가 좀 더 큰 집으로 이사 갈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어진다는 거죠. 저희 아평밀도 그렇습니다. 지금 저희가 계속해서 여러 영상을 통해서 저희가 저희 primary 집을 이사 갈 거다, live and flip을 할 거다 계속 얘기를 해드리는데 저희 역시 지금 디티아이 중에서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income이 계속해서 늘어나줘야 저희가 나중에 큰 집으로 이사를 갔을 때 저희의 mortgage도 나올 수가 있고 디티아이도 크게 영향을 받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계속 아이를 늘려나가려고 하는 겁니다. 아, 이렇게 얘기하니까 꼭 저희 그 kids, children을 얘기하는 것 같네요. 그런 아이가 아니라 그 income, 디티아이의 income이 늘어났을 때 어, 저희가 그 큰 집을 mortgage를 내고 나서도 cash flow가 계속 나올 수 있는 그 구조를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전략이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계속해서 그 income을 늘리려고 하고 있는 거고요. 제 생각에는 많은 분들께서 첫 집을 마지막 집처럼 사시는데 그렇게 사지 마시고 이 집을 이, 삼 년 후에 투자집으로 바꿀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 조금 안 좋은 집이더라도 사셔서 고치시고 그 다음 집으로 또 넘어가시고 또 고치시고 또 넘어가시고 하는 이 방법들을 통해서 자산을 계속 늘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시애틀에 있는 아주 유명한 투자자가 있죠. 제임스 데이나드라는 비거파켓에도 나오시는 분인데 지금은 그 피닉스 애리조나, 그러니까 애리조나 피닉스로 이사를 가셨어요.
근데 이분이 rip and flip을 거의 한 다섯 번, 여섯 번 하셨다고 해요. 다섯 번, 여섯 번씩 이 년에서 삼 년마다 계속 이사를 다니신 거예요. 근데 이분이 첫 집으로 시작하신 집은 어 그렇게 비싼 집이 아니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사 가신 집 보니까 거의 막 five million 막 이런 <laughs> 집으로 이사를 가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분은 계속 자기 자산을 어떻게 늘리셨냐면 rip and flip을 통해서 자기가 조금 안 좋은 집을 사서 고치고 또 이사 가고 또 고치고 또 이사 가고 이런 식으로 통해서 어 자산을 키워 가셨다고 해요. 근데 저는 이분을 보면서 다섯 번, 여섯 번은 저희는 못할 것 같은데 그래도 한두 번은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다음 primary 집을 꼭 반드시 rip and flip을 통해서 자산을 키울 수 있는, 저희 자가집을 통해서 자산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을 삼고 싶고요. 저희 자가집을 통해서 투자집을 만드는 그런 전략을 꼭 써보고 싶고요. 안타깝게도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은 투자집으로 바꿀 수 있는 크기가 아니기 때문에 이 집은 아마 팔고 exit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첫 집을 사시고 나면 거기서 끝이 아니고 이제 시작입니다. 투자자로서 시작하시는 첫 걸음인데요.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가 있죠. 첫 번째, 계속 자산을 추적하셔야 됩니다. 히락을 여시는 방법도 있고 refinance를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렌탈로 전환할 수 있는 타이밍을 잘 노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이 네 가지 전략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내가 살고 있는 자가집을 투자집을 준비하는데 그 준비하는 디딤돌로 삼으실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요. 이 전략들을 잘 사용하시면 첫 번째 투자, 두 번째 투자, 세 번째 투자가 다 쉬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일단 미국에서 첫집 사기 시리즈는 여기서 잠깐 멈추고 여러분들께서 좋은 댓글로 질문을 주신다면 그 질문을 토대로 또 다시 첫집 사기 시리즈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리즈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